퍼시픽 캠핑그라운드 여기 내려가자면 오른쪽에 거기 저 피크닉 그라운드 좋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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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번 본 것 같아요.
뜨거운 물 찬물 다 나오고 거기 가서 아침에 점심에 먹자고요.
예. 네.
이거 차 좀 안에 좀 구경 좀 해도 됩니까?
거기에도 상관없는데요.
네. 자, 이거 저, 아, 정리는 그게 있는 그대로.
정리도 안 됐어요, 여기.
우리 저, 야, 차 좋다. 이게 저 차가 벤츠 뭐예요?
그러니까 베이스는 멀세데스 cargo cargo van에다가 이 회사마다 틀린데 애들은 Roadtrek이 만든 게 Adventures 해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이게 지금 침대지만 이게 소파가 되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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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아, 저 뒤에가?
여기 테이블이 하나 들어가고 이게 이게 소 이게 우- 우- 누르면 올라가요.
아,
그래서 여기 절로 소파가 되고 여기 테이블 하나 놓을 수 있고,
어, 어, 아, 얼음이로 저걸 쭉, 쭉, 쭉 누르면 그, 그 샤워기 쫙 올라가가지고 소파가 되고 침대가 되, 되는군요.
네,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스위치가 있어요. 네, 네,
지금은, 지금은 저 베드가 되게끔 셋업이 좀 된 거네.
네, 네, 그렇 그런 식으로 지금.
아, 그렇구나. 위에 그, 그, 저, 센트럴 에어컨이 있고, 예?
네, 이거,
어, 이거, I'm sorry. 여기 팬이 있고, 어, 그 다음에 지금 이거 저, 그 오븐이 이렇게 있고, 이게 가스 오븐입니까?
네, 이거 가스요.
어, 아, propane, propane, 요게 이제 싱, 싱크대, 음, 싱크대 청소하는 거고.
Propane. 네. 이 싱크 이제 청소하고 이게 화장실, 이쪽이 화장실이요.
음, 좀 여- 열어봐도 돼요? 이 이왕, 뭐, 이왕 보여주는 김에 이제 안에 들어왔으니까.
이제 이거,
아니, 근데 우리 저, 저기 선생님은 뭐야, 저, 캘리포니아에 사시다가 오래도록, 아, 이제 정년퇴직을 하시고, 아, 저 타코마, 워싱턴에 있는 타코마 아주 대자연에 오셔가지고, 어? 어? 대자연에 오셔가지고, 그 전원 생활을 뭐, 파이브 에이커, 텐 에이커?
네,
텐 에이커의 그 올림픽 그 내셔널 뭐 파크 근처에 있는 그, 그 밑에 텐 에이커에 되는 땅을 사가지고 산 기슭에다가 집을 지고 지금 사시는 그, 그 한국 교포시에요. 물론 저 여기 시민이시지만, 어, 근데 이제 이렇게, 이렇게 머세데스 벤츠 알비를 이제 구입하셔가지고 이렇게 저 미국 그, 그 레포츠 여행을 하시는 분이신데, 아니, 오늘 여- 낚시하다가 이렇게 뵀어요. 이게 화장실입니다.
자, 화장실. 야, 화장실 좋다.
여기 이제 샤워가 되고요.
어, 어, 어.
그리고 변기고, 어, 뭐 그렇게 된 거예요.
아, 여기 샤워 있고, 여기 변기 있고, 팬도 있고, 야, 샤워장이 근사하네요.
여기도 팬도 있고,
아, 그렇군요. 이게 뜨거운 물, 찬물 다 나오고, 이렇게 돼 있고, 음,
네. 그러니까 뜨거운 물, 차가운 물은 가스로 heat up이 되고요.
그치, 어, 깨, 가스로다가. 이 밑에는 이게 저 타일로 딱 달려있고, microwave oven이 있고, 저기 밑에, 그, 그건 냉장고인가 봐요, 저건?
냉장고요.
냉장고.
네.
아, 지금 저, 어, 커피를 끓이시려고 지금 물을 끓이시고 계시구나.
네.
어, 그 잠자리는 아주 감, 편하십니까? 편하겠죠, 아무래도 뭐.
그냥 그래요.
뭐, 집보다야, 뭐, 집보다야.
그냥 그래요. 그러니까 집 생각하고 아니에요.
어, 아, 그, 그, 당연하지. 집 떠나면 다 고생인데, 지금 이 정도 차박 여행을 하시면 이거는 럭셔리한 거죠. 어? 이건 최고지. 이거 B클래스, 어, 앞에, 앞에 지금 운전대, 에, 운전대 옆에 두 사람이 운전할 수 있게끔 이렇게 돼 있고, 어, 음.
예, 그러고요. 이게 돌아가요.
아, 이게, 어, 의자가, 그러니까, 가운데 놓고, 어, 아, 글쎄, 그- 그렇겠네.
이게 이렇게 돌아간다고요. 그래갖고 이 테이블을 놓고 가운데 놓고 네 사람이 앉아서 뭐 식사를 할 수 있어요.
여기 의자가, 테이블이 요거 피면 테이블이 되면서, 의, 앞에 의자가 뒤로 돌고, 이 뒤 의자도
뒤에자도 그냥 아, 이거는 이렇게만 움직여요.
앞뒤로, 어, 앞뒤로.
그리고 약간만 이렇게 움직여요. 약간만.
어, 그래가지고 네 명이 아주 편안하게 앉아가지고, 뭐 네 명이 앉아서 뭐 재미난 거 다, 뭐든지 다 할 수 있겠네. 야, 이 커튼이 이렇게 이제 이렇게 있고, 어, 그렇구나. 어, 가스 마일리지는 어때? 이게 디젤이죠?
네, 이게 디젤인데 이게 그때 따져보니까 한 십팔에서 이십일 사이 나오는 것 같아요.
어. 어, 어, 괜찮네. 어, 이십 정도면은 프리웨이에서 그 정도면 괜찮은 거예요. 어, 그, 그 가스 마일리지 나쁘지 않네. 좋네요, 아주.
근데 요새 이제 디젤 값이 올라가갖고 별론데 옛날에 디젤 값이 쌌을 때는 괜찮았어요.
음, 어, <laughs> 어, 어. 이게 지금 길이가 그러니까 몇 피트예요?
이게 이십칠일 거예요, 아마.
아, 이십칠 피트.
예.
뭐 하이는 뭐 저기 한 이게
이게 한 그때 보니까 십일이라는 것 같아요. 십일, 일레븐 피트.
아, 어, 십일 피트면 하이는 좀 높구나. 그러니까 드라이브 스루는 못 가지만 일반 어,
왜냐면 이것 때문에 그래요. 여기 올라가면 이제 이 에어컨디션의 그 이 이만큼이 올라가 있잖아요.
어, 어. Solar? 어. 그렇지, 그렇지. 센트럴 에어컨이 있으니까.
그것 때문에. 예, 예. 그것 때문에 훨씬 높아졌어요.
어, 어. Solar가 돼 있어요? Solar?
아니요.
그, 그, generator?
Solar는 옵션이어가지고 solar를 살려면 그때 몇천 불을 더 줘야 했어요.
어. 아, 그럼 generator가 있나 보지, 이건?
예, 예.
아, generator. 어, 그렇구나. 이거 산지 그렇게 오래 되셨나 보네?
이게 이천십사 년이에요.
어, 이천십사 년. 어, 음. 어떠세요? 이렇게 이거 준, 그, 준비하셔가지고 이렇게 미국 여행하시는데 마음에 드시겠네요. 아주 그, 지금 그 커피로다가 직접 그 원두 커피를 갈아가지고, 어, 이렇게 지금 안에서, 어, 지금 그 drifting을 하고 있습니다. 가스불 좋네, 아주. 어, 음.
그러니까 뭐 아무래도 비행기를 타고 가도 쉬운 얘기로 비행기 현장에서 내리면 차를 빌려야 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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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거는 알비 중에서 가장 작은 사이즈다 시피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이렇게 뭐 움직이는 기동성에서 좀 낮고 경비적인 면에서 좀 나을 수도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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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호텔 들어가는 것보다 훨씬 좋지.
그렇죠. 예.
편안하고.
이제 그런 면에서는 괜찮은 것 같아요.
어.
근데 이제 편안함에 있어서는 아무래도 집 생각하게 되니까 그러니까 그거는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아유, 그럼. 근데, 아, 근데 우리끼리 얘기지만 미국에서, 어, 이, 저, recreation vehicle 중에서 이 B class 중에서 특히 이게, 이게 저 머세데스 벤츠가 최고입니다. 이거 아마 지금 새거 이십만 불 이상 갈 거예요, 아마.
아, 네, 넘어요.
어, 그 정도로 넘는다고.
넘어요.
이 정도의 이런 걸 가지고 여행할 정도면 뭐, 이거 럭셔리한 거죠, 뭐. 어, 아유. 하여튼 그, 굉장히 그 부럽습니다. 아, 지금 낚시도 하시고, 어.
차는 럭셔리한데, 근데 차는 럭셔리한데 사람들이 럭셔리하지 못해서.
<laughs> 아유, 사람도 굉장히 겸손하시고 참 어, 좋으시네. 낚시도 오고 다 준비하시고, 등산 좋아하시고, 어, 운동 좋아하시고, 아유. 아주 좋은 여행 하시고, 제가, 어, 저 뭐야, 음?
네.
위에 수납장도 참 많네요.
네.
어? 수납장이 삥 돌아가면서 뭐 이렇게 집어넣을 수 있는 스페이스가 많네요, 아주.
네.
어?
자질구레한 거 많이 들어가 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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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는 그러니까 주로 이제 제가 커피 좋아하다 보니까 커피.
아, 커피.
그다음에 여기는 이제 보면 그릇들.
어. 아, 그러시구나.
그다음에 저기는 이제 앞에서 무슨 뭐 쓰는 것들.
어. 그렇지, 그렇지. 예.
그다음에 또 여기는 옷장.
음, 음.
여기 다 옷하고 이불 정도 들어가요.
<laughs> 그게, 어, 어,
그리고 여기 보면 지금 저희가 사용은 거의 안 하지만 이게 디브이디 플레이어.
어. 아, 디브이디 플레이어.
이건 티비, 이건 티비도 있어요.
아, 티비. 티비는 저기 침대에 딱 누워가지고 편안하시게 보는구나.
그렇죠. 저쪽에서.
아니, 그 뒤에 그 main bedroom이 아주 아늑, 아늑하게 좋, 좋네요, 아주. 응? 음. 잘 꾸며놓으셨네. 음. 아, 이, 이 차가 사실 많은 사람들의 그 꿈인데, 이게 너무 비싸서, 어? 비싸서, 어, 어.
그러니까 진짜 새 차를 사면 웬만한 사람들이 못 사고요. 중고를 사시면 돼요.
그럼, 어,
중고. 그러니까 한 사람 정도가 쓰다가 한 사 년 정도 지나면 값이 확 떨어지더라고요, 진짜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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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런 것도 이제 운때가 맞아야 되고 참 쉽지 않지. 어, 근데 이, 이게 하여튼 새 거는 이십, 이삼십만 불 가니까는, 어, 이거 뭐, 최고 좋지.
아, 뭐, 네네.
뭐, 가스 마일리지도 좋고, 디젤 쓰는 거는 힘도 좋고.
네.
나까지 잡으려고 그러지 말고.
오, 야,
<laughs> 아, 저건 대짜다.
아, 대짜야, 대짜.
야,
야, 기분 좋았겠는데요?
어우,
근데요, 기분 나빴던 게 연속해서 다섯 번을 물리는데 마지막을 하- 마지막을 딱 잡고 진짜 이거 걸릴 때보다 더 크게 걸린 거예요.
응.
신났을 때 갑자기 어?
쓱 빠졌어.
없어졌어.
빠졌어요. 보니까 이 낚시 바늘이 빠졌어요.
어,
낚시 바늘 자체가 중간에.
어.
아니 바늘, 그러니까 저 우리 앞 매듭이 매듭이 매듭이.
아니, 바늘 매듭이 틀어졌다.
얼마나, 얼마나 컸으면 그래, 매립 표였을까.
그러니까 저기 갖고 저기가 우리 아줌마 내가 아, 오늘의 대어사.
어우, 야, 어우. 한 마리로 끝났네, 그냥.
와, 이렇게
<laughs> 아가미에다 손가락 꽉 껴, 껴보세요.
와,
야, 이게 아가미에다가 손 딱 껴가지고 딱 들어보세요. 품을 만드신 분 저기 가셔가지고 이게, 야, 멋있어, 멋있다.
솔, 솔로 넣었대.
솔로 이렇게, 야, 진짜
와, 그래서 이렇게 기가 막히게 만든다.
좋으시겠습니다. 음, 음. 옥 pressure cooker에다가 이 솔을, 이 솔 향기를, 솔을 밑에 깔고, 그리고 계란을 딱 넣고, 계란 깔고, 우에, 어,
예. 솔 깔고 계란 하나, 솔 깔고 계란 하나, 한, 그러니까
계란.
아, 아, 그래, 그래가지고 쪄.
한 줄 한 줄. 켜, 켜로 해서 그렇죠.
아, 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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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겹겹이 해가지고, 아, 그래요.
찌는 거죠. 예, 예.
음.
오크라는 예, 그 기계, 기계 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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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음. 그럼 안 오시.
몇 개예요? 이, 이거 갖고 왔는데.
다섯, 여섯 개요. 여기 여섯 개.
여섯 개? 그럼 이거, 예, 이거 넣고 그러면은 되고.
그건 넣으면 되겠네.
여기 김치 갖고 왔고, 여기도 김치 또 있어요.
음, 음.
그럼 그냥 화장실. 네, 다녀오세요. 그래도?
이거 국물만 내신대요. 그래서 다 더 하신대요.
얘가 지금 발, 발버둥.
여기 벨링햄의 홈레스 주영문.
아, 근데, <laughs> 저는 그 제가 팔로워가 한 삼천 명 되걸랑요.
어유, 예.
삼천 명. 아, 근데 이제 그분들이 저를 다, 다 알지. 어, 어떻게 살고 있는지, 거지같이 살고 있는지 <laughs> 알고 있기 때문에, 어, 저는 저, 음, 뭐, 저보다도 이렇게 이제 새로우신 분들을 이렇게 <laughs> 찍어야 좋아하지.
어.
어, 응?
아이, 그래도 뭐 산에서 몸에 좋다는 건 다 잡수는데 뭐.
어, 우리 형님은 내 유튜브에 여, 여러 번 나왔지. 예, 형님도 이제, 그래서 이제,
어.
거기 너무 이상하게 나와서 홈레스처럼 나왔다.
어, <laughs> 어.
이제 저 가, 가,